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프로그램 프로젝트를 진행한 김형석입니다. 먼저 프로젝트의 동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주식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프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를 하는 곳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이유의 필요성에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프로젝트의 목표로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종목을 추천하는 것입니다. 제공 기능으로는 1. 조건 검색식, 2. 상승 하락 예측, 3. 입력한 차트와 유사한 종목 추천입니다. 조건 검색식 기능을 제공하기 위해 키움 오픈 API를 사용하였습니다. 이 키움 오픈 API에서 조건 검색식과 데이터를 받아 사용하였습니다. 상승 하락 예측 기능을 제공하기 위해 LSTM 모델을 사용하였는데요. 이는 RNN의 한 종류로 긴 기간 학습을 수행하는데 용이하기 때문에 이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다음과 같은 과정을 거쳤고 학습 데이터로는 코스피 200 지수를 사용하였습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은 코스피 지수를 따라가기 때문에 코스피 200 지수로 학습 데이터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학습을 진행하게 일단 사용자가 예측 기간을 입력하게 되고 그다음 시작일, 그다음 마감일을 입력하게 되면 시작일에서부터 마감일까지 학습을 진행하게 되고 그 학습한 데이터를 가지고 예측 기간을 빨간 점으로 나타내게 됩니다. 세 번째 기능으로 입력한 차트와 유사한 종목 추천인데요. 이때 코사인 유사도 공식을 사용하여 진행하였습니다. 여기서 LSTM 모델을 사용하지 않은 이유로는 LSTM 모델에 비해 더 러프하고 여러 종목을 뽑아내야 되기 때문에 학습의 시간을 줄이고자 이러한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때 코사인 사용자가 예측 기간을 입력하고 시작일 마감일을 동일하게 입력을 하게 된다면 그 기간 동안의 그래프의 형태와 비슷한 형태를 갖는 종목을 유사도로 나타내어 정리한 다음 위와 같이 그래프를 나타내고 종목을 나타내어 사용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